한국의 집밥을 세계로. Do you know 집밥?
뭔 소리야 이거? 뭐 저분이신 것 같은데 뭐 하시는 거지? 아, 가도 되나?
뭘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좀 방해될까 봐 좀 조심스러운데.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누구셔?
아, 예, 저는 저 MBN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이승윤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나는 박홍근입니다.
아, 예.
반가워요.
아니, 근데 이 날이 이렇게 더운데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예, 운동을 좀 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더운데 지금 이 시간에 운동을 하세요?
예, 예, 선선하고 좋지.
이게 딱 봐도 이게 굉장히 무거워 보이는데? 우와! 와. 아, 근데 이거 하시면서 뭐 이렇게 뭐 기합 같은 거 이렇게 하시던데, 예.
예, 그게 좋은 말이에요. 유유자적 하면 복잡해요.
아, 유유자죠?
예.
아, 그렇게 하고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소욕지족.
소욕지족이요?
소욕지족. 작은 욕심을 만들어서 거기에 족하면서 산다.
아, 네. 유유자적, 소욕지욕,
오케이. 아, 지족.
지족, 유유, 아, 더 힘드네, 이게. 네, 알겠습니다.
예, 해봐. 예.
와.
오랜 군 생활 때문일까요? 꽤 정갈한 그의 보금자리입니다.
아, 이거는 군대 시절에 이제 입었던.
아, 그렇죠. 나로서는 큰 추억이기 때문에 한번 회상을 한번 해보죠. 먼지도 한번 딱 털어, 이렇게 털어서 걸어놓고 써서도 봐. 이렇게 써서. 옛날에는 이제 저 머리가 까맸었는데 지금 머리가 우리 멋있습니까?
멋지신데요? 예. <laughs> 오, 네.
<laughs> 일상 근무할 때는 이제 전투복, 전투복.
오, 멋지시네요.
아, 그래요?
예.
지금도 다시 소집해서 입소하면 되겠어? 입대하면 되겠어? 아, 그래요? <laughs> 산골에서 한번 국수로 한번 해서 먹어봅시다.
아, 또 점심 땐 또 국수 좋죠.
네.
아,
사실 국수는 그에게 추억이 담긴 음식입니다.
나는 사실 국수만 보면 조금 힘든 생각이 많이 나.
왜요?
아, 옛날에 우리가 그 박봉이 어렵게 살 적에 이 국수를 사다가 푹 불커가지고 지금같이 웃으면 2명, 2인분이 아니라 한 7, 8인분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먹었어.
예.
그런 어려웠던 시절도 많이 있었어.
아, 그 오랫동안 삶아가지고 그게 더 늘리는 거예요?
지금은 다 그렇지? 그렇지.
부모님과 자식 3남매의 부부까지 식구는 많은데 형편이 어렵다 보니 자주 밥상에 오르던 음식이었죠.
묵은 김치예요. 김치.
김치.
예, 김치. 김치도 이거 좀 새콤하게 넣으면은 좋아요. 아까 가져오는 이 자두 발을 이게 요거 좀 붓고 본격적으로 국수를 집어넣고, 이게 손으로 모든 음식은 손으로 이렇게 해야지.
네. 네. 음식은 손맛이죠.
아, 잘하시네. 잘하시네. 잘하시네.
네. 어우, 맛있겠다. 아우, 푸짐하네요, 아주.
아, 오이를 살짝 이렇게 올리고 아주 풍광 좋은 데 가서 먹으러 갑시다.
아, 여기서 먹는 게 아니라요?
아, 예, 그러 갑시다. 예, 따라오세요.
가시죠.
자, 자연인이 좋아하는 장소로 한번 가보죠.
아, 여기서 드시게요?
여기 괜찮죠?
아우, 좋네요, 여기.
운치가. 예, 괜찮죠? 자, 이렇게 앉아가지고 <laughs> 괜찮아요.
아우, 어우, 좋다. <laughs>
풍광 좋죠.
아, 네.
풍광 좋지. 그럼 우리 드시기 전에 이런 산에 야전에서 드실 때는 고수레를 해야 돼.
네. 네.
고수레.
고수래요?
예. 고수레.
고수래.
아, 이제 드시는 거예요.
근데 이걸 왜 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요? 여기 이제 산에도 신령님이 계시고 그분들한테 우리 지금 식사합니다 하고 신고하는 거지 뭐.
네. 아, 네, 그 많은 양을 이게 뿌리지는 않네요.
예. 아, 그렇지. 냄새만 맡으시고 우리 이제 먹습니다. 예, 신고하고.
그럼 신령님이 더 좀 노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다음번에 많이 드릴까?
장난하나 이러면서. <laughs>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이, 먹어봐요. 아이고. 아이.
예전엔 없이 살아서 먹던 국수지만 이곳에 와서부터는 야생의 정기가 더해져서 보약이나 다름없는 음식이 됐습니다. 이 좋은 곳에 사니 큰 공을 들이지 않아도 건강은 저절로 따라온다고 합니다.
또 어머니가 지금 같으면 아마 뇌졸중 해가지고 치매야. 그게 오신 거예요, 또. 중풍으로. 그게 오셔가지고 무려 5년 반을 아예 누워 계시는 거예요. 누워서. 집사람은 다 우리 어머니 수발들지 뭐 이거 이런 우리 음식 먹는데 얘기 못할 정도예요. 나는 우리 집사람하고 우리 얘기를 했어요. 절대 그 자식들 생활하는데 힘들게 하지 말자. 응? 개인적인 얘기지만은 18살에 아주 요만한 꼬마지 뭐. 18살이면 가정사정상 경제적인 이런 압박 문제로 군대를 들어왔어요.
아, 18에 그 나이에 군대를 가신 거예요?
고등학교 2학년 때. 굽이굽이 고비고비 어려운 순간이 참 많았어요.
가난해서 그 어린 나이에 입대를 했고 40년 세월을 부모 형제와 그의 가정의 가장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죽기 전까지 자식한테 부담을 주지 않겠다고 다짐했는데요. 은퇴 후 도시의 생활은 그의 마음 같지 않았습니다.
퇴직하면서 공인중개사라고 부동산 거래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을 했어. 그래가지고 6년 동안 뭐 나름대로 열심히 일하면서 또 내 고객도 확보하고 그렇게 일을 해봤지만은 역시 35년 그 틀 속에서 군대란 틀 속에서 배인 그 생각하고 자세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유분방한 사회생활하고 접목이 잘 안 됐어요. 예, 조금 부딪히고 그랬어.
아.
군에서는 출근하면은 상급자 보면 충성! 응? 또 하급자가 충성하면 충성! 수고해! 이렇게 다니던 사람이 손님이 이제 누가 들어온다. 그럼 항시 일어서 하죠. 어서 오십시오. 공손히 또 인사해야지. 응?
인사하는 것조차도 어색하시고.
아, 인사도 많이, 아, 어서 매일 그 아침에 출근하면 큰 거울이 있었어, 사무실에. 거울에 보고 아침 가가지고 어서 오십시오. 딱 정중하게.
아, 그 보면서 연습하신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나왔어, 맨 처음에. 아침에. 한 5분이 딱 연습하고, 그 다음에 또 커피 타가지고, 커피 한 잔 드시겠습니까? 해가지고 <laughs> 커피 한 잔 타드리고.
음.
그래, 그런 게 좀 힘들었어. 그래서 아유, 이것도 뭐 내가 길게 할 일은 아니다. 그래서 아, 근데 이거보다는 내가 원래대로 꿈꾼 자연 속에 푹 파묻혀서 살아보는 게 낫겠다 하고 이제 뿌리를 내리게 된 거예요. 내가.
아이고, 직접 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이거 이제 애들 신세 질 필요 없이 그냥 자급자족 하는 거예요. 응?
오, 깜짝이야.
응. 뭐 있어?
아유, 깜짝 놀랐어요, 저.
<laughs> 그랬어요. <laughs>
아, 나 사람이 저기서 쳐다보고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랬어요. 마징가제 또 허수아비라고.
마징가제 더수압이요?
예, 예, 그런 얘기 해요. 그래요.
아, 근데 특이하게 스키부츠를 신고 있네요.
이 스키부츠는 내가 옛날에 신었던 건데 지금 신을 일도 없고, 그래도 허수아비도 신발에 있어야지 뭐.
네.
그래서 하나 신겨줄 거야.
네. <laughs>
어? 여기서 요렇게 하고 이제 승윤 씨도 한번 해봐요.
네. 아, 요렇게 기념사진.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네. 찰칵! <laughs>
그래야 새들도 이러면 이제 새 도망가는데 지금 이놈들이 약어가지고 새들도 도망 안 가, 이래 해도.
네. 네.
오히려 새들이 야, 너 어제 본 놈 그놈이구나 이래지 가니.
<laughs> 좀 움직이면 좋을 텐데. 아, 밤 되면 왠지 막 이렇게 막 다닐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laughs> 그럼 이제 풀베로 한번 승윤 씨 한번 가봅시다.
아, 네.
예. 풀은 뭐 잘 비시겠죠 뭐.
네?
승윤 씨는 이렇게 비고 난 여기서 비고.
아, 이 풀 다 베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예, 오늘도 다 비면 돼, 저거까지.
네.
예. 이게 그대로 걸으면 되니까 이렇게 쓰러뜨리만 놓으면 돼요.
아, 요게 그대로 거름이 돼요?
예, 예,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여기서 좀 더 편하게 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힘들지 않으세요?
응. 응.
이런 거 다 이렇게 또 심어 놓으시고 이러시면?
아, 내가 뭐 노는 거보다는 일을 좋아하고, 그리고 또 일하면은 적정한 수입이 있어.
네.
땀 흘린 대가가 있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괜찮은 거야.
수입이 그럼 얼마나?
에이, 뭐 월 평균 딸이면 100만 원도 안 돼. 1년에 한 1000만 원 될까 말까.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지금 연세는 좀 쉬실 나이인데.
응. 에이, 100세 시대 쉬면 되나.
<laughs> 아, 그런가요?
에이, 아직도 30년 남았어, 나.
<laughs>
아이, 쉬면 안 되지.
시행착오를 겪다가 이제 도움이 되는 건데요. 머지않아 자식들 용돈도 챙겨줄 거라며 일에 아버지의 마음을 담습니다. 아, 근데 승윤 씨 이게 제대로 하는 거 맞아요? 이게 뭐 <laughs> 대충 하는 것 같은데?
그 군대에서 어디서 하셨는데? 왜 이렇게 진도가 늦어? 어.
저는 저기 철원에 있었습니다.
철원이면 청성부대?
어? 어떻게 아세요?
아니, 내가 거기서 12년 동안 했는데.
아, 정말요?
그럼
오, 맞아요.
관인면. 응. 응.
그 동송에서 이제 포천까지 이렇게.
그렇지. 응. 응, 응, 응. 반갑네. 우리.
정말요?
응, 응. 같은 부대에서 군대 생활하셨구만.
오, 세상에.
응. 아, 승윤 씨가 청성부대 출신이라니까 정감이 더 가네.
네.
응?
<laughs>
완전히 후배네, 후배. 내 후배야. 응? 자, 여기가 승윤 씨 내가 키우는 거 산삼밭이에요. 삼을 발견해서 승윤 씨가 직접 캐시면 돼요.
네. 아, 제가 직접 찾아서 직접 해요?
예, 예.
어딨냐? 야, 이거 꼭 보물찾기 하는 것 같은데요? 오! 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신봤다! 신봤다! 신봤다!
오, 진짜. 야, 승윤 씨 횡재했습니다.
조심해서 캐가지고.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직접 캔 적은 별로 없거든요.
아, 그래요?
네. 네.
귀한 거 땀 흘리지 않고 그냥 먹어서는 효과가 별로 안 나요.
네.
이렇게 해서 드셔야 돼요.
네. 직접 캐서 땀 흘려가면서.
그렇지. 그렇지. 좋아하죠.
이야.
요거 한 4년 정도 된 거예요. <laughs> 응, 응,
진짜 제가 직접 캐서 그런지 좀 남다른데요? 진짜 땀을 이렇게 흘려가면서 캐니까
어. <laughs> 응, 응, 응.
더 값지게 느껴지네요.
아, 우리 승윤 씨 그렇게 산을 다녔어도 직접 찾고 캔 것은 처음이잖아요, 그죠? 아, 오늘 저녁은 더 꿀맛이겠는데요?
아, 근데 체력이 정말 좋으시네요.
<laughs> 좋은 거 먹어서 좋은 거.
와. <laughs>
자, 이게 더덕이에요, 더덕. 여기 아무 줄기가 여기 있네. 이것도 갇혀 있네.
더덕은 캐기가 힘들더라고요. 오!
예.
나온다. 오, 큰데요?
야, 예.
<laughs>
요거는 이것도 이 줄기는 그냥 한번 이렇게 드셔도 돼.
아, 그냥 먹어요?
예, 예, 드셔도 돼.
어우!
향 좋죠?
야, 그새 바구니가 한가득입니다.
아, 푸짐한데요?
아, 그래요?
자, 저녁거리를 구해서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한번 가 봅시다. 승윤 씨는 이거 들고 가봅시다.
아니, 이거는 이 물고기 잡으러 가는 건데?
아, 그렇지.
<laughs> 이 물고기 잡는 데가 있어요?
가봅시다. 예, 가봅시다. 예. 승윤 씨 이제 여기 우측에 가면 연못 있어요. 낚시로 이제 고기 잡아서 여기 살려놓은 게 있어요.
예.
유일한 취미가 낚시였대요. 지금도 가끔 먼 강에 나가서 고기를 잡아오는데요. 그걸 집 앞에 보관하는 겁니다. 오, 크다!
이게 붕어인가요?
예, 예, 떡붕어. 씨알이 좋은 게 잡혔네.
야, 이거 꽤 큰데요?
야, 승윤 씨가 먹을 복이 있는지 평소보다 큰 녀석이 걸린 거래요, 이게. 아, 이건 또 잡아요?
여기 어디 뭐가 더 있는데?
어디로 숨었나?
오, 잠깐만요. 뭐 들어간 것 같아요. 잠시만요.
그래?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아. <laughs>
떡붕어. 떡붕어. 이 정도면은 오늘 저녁 붕어찜거리는 됐으니까 저녁에 잘해 먹어봅시다.
네. <laughs> 아, 더덕이랑 산삼.
<laughs> 있잖아요. 예, 산삼.
아, 이 밑에다가 더덕을 까는 거예요.
아, 그 향이 이제 올라가지. 더덕을 깔고, 응?
오. 아.
아, <laughs>
야, 이거는 뭐, 이건 보약이네요, 보약.
아, 그 다음에 요 산초, 향내 나는 거.
산초.
이게 이제 전체가 이제 잡내도 없어지고, 향긋하게 이제
아.
직접 만들어서 숙성시킨 약초 양념장이 더해지면
맛있어 보여요?
그의 건강 비결인 특별 보양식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양념장 냄새가 코를 확 찌르는 게, 코를 확 찌르는 동시에 침이 그냥 확 나오네요. 아.
여기다 이제 다 화덕에 놓고, 예, 예, 예.
이거 딱 일체형이네요.
아, 승윤 씨 오늘 정말 제대로 호강하겠어요.
아유, 아유, 한번 나왔다.
어우.
아유, 아이고, 환상이네.
아, 잘 되는데요? 와.
아유.
반가운 사람을 대접하고 싶은 그의 마음이 듬뿍 담긴 최고의 보양밥상입니다.
아, 요 산삼 품은 떡붕어.
<laughs>
아우, 산삼 맛이랑 더덕향. 아, 여기 잘 배합이 잘 돼 있네요.
야, 올려서. 와, 맛은 맛있어.
네. 아, 요 국물에 비벼가지고 먹으면 끝나겠다. 딱 국물을 아주 쓱쓱 비벼서.
아, 진짜 호의를 베푼 사람 기분 좋아질 만큼 참, 예, 먹음직스럽게도 먹습니다, 승윤 씨. 좋아요.
와,
맛있어요? 맛이 괜찮아요?
행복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하여튼 승윤 씨가 각별히 이렇게 인정을 해주니까 내가 더 오히려 기분이 뿌듯하네. 자, 승윤 씨, 여기 이제 산삼 나왔네. 아, 요 산삼 그대로 모양이에요. 요 이파리 봐요. 요 줄기, 줄기. 우리 이거 먹고 아주 건강한 인생을 보냅시다.
예. 네.
해당 나무에다가 여기서 저 건너편 저 나무에다가 외줄을 매 가지고 우리 손자들이 저쪽에 그저 도화하는 유격장 그거만 자꾸 시키니까 식상해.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거를 해가지고 손자들 한번 이제 시키면 좋지.
네. 유격 훈련이 하나 더 늘어나는 거네요.
그렇지.
혼자서 힘들었던 일을 승윤 씨가 온 김에 하려는 건데요.
이거 승윤 씨 땡겨봐.
네.
자, 여기서 이제 줄을 잘라가지고.
네. 군대 있을 때 이런 거 이렇게 유격장 만들어 보셨어요?
아, 군대 있을 때 나는 안 했지, 쫄병이 했지. 하야!
아, 진짜 오늘 까마득한 후배가 있으니 편하게 시키면 되겠어요. 예.
하나, 둘, 하야! 하나, 둘, 하야! 이제 됐겠는데, 승윤 씨. 하야! 아야! 아야! 아, 잘 됐어.
아, 네.
승윤 씨, 하이파이브. 아, 잘 됐어.
아!
잘 됐어. 아, 한번 타봐야죠.
근데 이게 뭘까요, 여러분?
네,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면 제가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유격 정신 한번 해볼게.
네, 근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1번 올봄이 도화 준비 끝. 근데 도화해.
도와!
도화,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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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
오, 이거를 어린 손자들을 시키신다고요?
아야, 시키지. 역, 유격, 유격대. 오케이?
와.
아, 이거 손자들 시키면은 손자들이 여기 더 오기 싫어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그럼 시키지 말까?
아, 이거, 아, 이게 이렇게.
왼발을 들고, 옳지.
네.
왼발을 들고 오른발을 꼬부려.
아!
왜요? <laughs> 승윤 씨.
거기가 낮아서 그래.
아, 꼈어, 잠깐만요.
자, 이걸 잘 밟아, 밟아, 이걸.
아우, 키가 작아가지고 가래.
그걸 밟고, 옳지. 이제 됐을 거야. 밟아. 옳지.
줄이.
준비됐으면
아, 진짜 괜찮아요?
자, 영봉 올빼미 도화 준비 끝.
도하!
도화.
유격, 유격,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유격.
옳지.
근데 가운데가 너무 쓸려요.
자,
아이, 군대도 갔다 온 사람이 이게 뭐예요, 승윤 씨 진짜.
잘하네.
아, 다 해봤던 건데.
옳지. 옳지.
유격. 아.
옳지.
유격.
유격!
유격. 진짜 유격 받는 것 같아. 유격.
유격!
아, 잠깐만.
예.
어떡해. 아.
아, 잘했어. 성공! 아, 잘했어.
아우, 여기.
아, 잘했어. 아, 잘했어.
제 생각에는 좀 더 큰 다음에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요?
예. 잠깐 했는데 땀이.
<laughs> 승윤 씨.
오,
허허, 완전히, 완전히 잠이 들었네, 그냥.
아우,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아, 내가 우리 요 마나님 모시고 왔지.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승윤 씨. 어.
반갑습니다.
아이고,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어유, 예, 예, 예.
전 여사님이시죠? 아, 예. <laughs>
평소 팬이래가지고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럼.
평소에 저를 아세요?
근육맨, 근육맨.
아, 예.
<laughs>
<laughs> 아, 다행이다. 어떻게 오늘 여기 오셨어요?
아, 우리 영감님 요즘 이래서 내가 반찬 조금 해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그러면 뭐 내려가시죠.
응, 응,
예, 우리 전 여사님 오셨는데. 아유, 이게 또, 근데 저 깜짝 놀랐어요.
놀라셨죠, 여기? 호랑이 나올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오는 길에 사온 돼지고기를 맛있게 양념해서 먹자고 하십니다.
조심해서 쓸어요. 또 손 비지 마시고.
당신은 양파나 조금 갈아줘요.
응. 아, 예, 알겠습니다. 전 여사님.
여기 와서 내가 대장이야.
예, 예.
부인의 생각에는 산골에서 먹는 음식이 영 부실한 것 같아서 걱정이 되신다고 해요. 그래서 가끔씩이라도 고기를 드시게 하려고 이곳에 오시는 거라고 하는데요. 역시 부인밖에 없죠? 그죠? 아.
아, 근데 이런 거 막 좀 생각나시겠어요? 어머님 해주신 음식.
근데 많이 나지만 또 뭐, 생활형이 여기 너무 열악하니까 전 여사 오랫동안 있는 거는 내가 거북해. 너무 환경이 열악하니까. 예, 예.
불편하실까 봐.
부인은 아직 자식들이 있고 편리한 서울이 익숙하다는데요.
응.
그것에 그도 전혀 서운함이 없으니까 천생연분이신가 봐요.
근데
근데 두 분은 어떻게 만나셨어요?
운명적인 만남.
오, 그래요?
펜팔을 내가 해가지고 소개받아가 지금까지도 소개팅이야.
아, 펜팔로?
아,
그 편지 내가 아직 머리기가
이게 있어요? 지금 있으면 그거 볼 수 있나요?
어디 있을 텐데 갖고 와봐요.
이거 쑥스럽구만.
아, 그래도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요? 아, 쑥스럽.
<laughs> 아, 네네네네네.
그럼 이거 승윤 씨 가주세요.
이거 제가 하겠습니다.
아, 나 참.
예.
아,
음식도 이야기도 무르익어갑니다.
아, 저 봤어요.
뭐예요?
아, 야, 첫 문장부터 예사롭지가 않다.
뭐야, 첫 번째 나온.
제 입으로 읽기가 좀, 예.
그 간지러워요?
자. 귀여운 사슴에게.
아, <laughs> 맞아.
아,
내가 그때 그랬어.
귀여운 사슴에게. 귀여운 사슴에게. 나는 우리 귀여운 사슴을 누구보다도 고이 아끼고 좋아하고 싶고 귀여워하고 싶을 따름이야. 원자양은 허락해 주실런지. 아, <laughs>
쑥스러운데 진짜.
근데 정말 사랑이 느껴지네요. 아, 그 이때 어떤 그 풋풋한 감성.
아, 그래? 응.
야,
자, 그리고 여기에는 부인의 사랑이 듬뿍 담겨 있습니다.
아, 이거 커도 다 먹어야 되겠네. 아주 맛있어서. 진짜 맛있네. 어우.
고기 많이 잡숴 고기.
예.
아, 진짜 먹음직스럽게도 비볐네요, <laughs> 승 씨. 맛있어요?
제가 다른 자연인 분들한테는 좀 죄송하지만 근래 먹어본 음식 중에 가장 맛있습니다. 예, 죄송하지만 어제 먹었던 붕어찜보다 오늘 더 맛있습니다.
<laughs> 아, 어려.
이곳에 혼자 있지만 오늘만큼은 사랑하는 아내가 있어서 아주 든든하고 좋습니다.
결혼은 내가 아주 최고로 잘했어요.
누가 들으면은 바보라 하네.
응? 아니, 사실이 그렇지.
자,
아, 네.
사실이 그래요.
역시 정말 귀여운 꽃사슴이십니다.
<laughs>
<laughs>
늙은 꽃사슴. <laughs>